예, 그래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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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즐겁네요. 아, <clears throat>
아무리 충격적이라도 울지는 마세요 크크.
벌써 울고 싶어요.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목이 긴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목이 안 긴 그림 기린이다. 하이, 성공. 간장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 공장장. Yes. 테리 기분 좋으니까 자 여러분 지금부터 녹음하세요. 테리가 모닝콜 해줄게. 자 준비. 간다. 일어나라요. 늦었다. 맺자 늦었다. 지금 당장 일어나도 뛰어도 늦는다. 너 지각 ですね. 에 맺자 지각이다 너. 에 지고쿠 지고쿠다요. 끝.